낚시 고수가 아니고 생활 낚시인이다 보니까 조금 어설프죠. 지난번에 팔자 한 마리 잡고서 <laughs> 고기 잡으러 왔다가 까딱하면 손가락 잡습니다. 구독, 좋아요. 지난번에 그루퍼를 잡은 영상은 그날은 찌 낚시를 포기하고 오로지 그루퍼만을 노리고 채비를 했는데요. 그때 사용한 낚싯대는 호주 K마트에서 판매하는 저가 낚싯대를 구입을 했어요. 35불짜리인데 거기에 낚싯대하고 릴이 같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낚싯대를 사용을 했죠. 자, 이 녀석 이게 지난번에 8자 그루퍼를 잡아 올렸던 채비 원투 채비인데요. 50lb 합사줄에 도래, 그 밑에 쇼크 리더, 줄은 55lb 25kg까지 지탱이 가능한 라인입니다. 좀 굵은 감이 없잖아 있는데 요거보다 좀 얇은 약한 줄을 썼을 때 채비를 확 물고 가는데 뭐 어떻게 컨트롤이 안 되는 그 정도 사이즈였어요. 그런데 파이팅을 하다가 이 목줄이 맥없이 끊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55lb 25kg까지 지탱하는 굵은 줄로 과감하게 올렸습니다. 도래 달고 목줄을 묶어서 매듭을 짓고 바늘 BCF나 아나콘다 이런 호주 낚시점에 가시면 이런 무식한 바늘이 엄청 많아요. 호수는 대략 한 4호, 5호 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이 채비는 목줄에서 이 가지처럼 뻗어 있는 채비를 사용한다고 해서 가지채비라고 합니다. 바늘 달고 밑에 추 달아주고 4온스짜리 이거보다 좀 작은 추를 썼더니 물밑 조리에 이리 쓸리고 저리 쓸리고 그러다가 미역이 엉키고 바위에 끼고 채비를 많이 떨어뜨려 먹었어요. 그루퍼 같은 경우는 멀리 캐스팅 안하고 10m 안쪽 5m 그 정도까지만 가볍게 캐스팅 해주셔도 그루퍼 종류는 쉽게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팔자 한 마리 잡고서 <laughs> 이거 항상 이 바늘 매듭 지으실 때 줄을 매듭 짓고 이렇게 당기게 되거든요. 당기다가 까딱하면 손에 끼는 경우도 있고 매듭 지을 때 사고 많이 나요. 고기 잡으러 왔다가 까딱하면 손가락 잡습니다. 그거 조심하시고요. 합사, 도래, 쇼크 리더, 목줄, 이게 가지채비 4호에서 5호 되는 무식한 바늘, 여기에다가 게를 끼워서 가까운 거리에다가 원투를 하시면 그루퍼 잡는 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쉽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온라인으로 특별한 아이템을 주문을 했어요. 비싼 건 아니고 항상 그루퍼 사냥 갈 때 전날 시터에 미리 가서 밤에 이 후레쉬 비추고 게 잡는 거, 그것도 꽤 일이에요. 인터넷에서 뭔가를 찾았어요. 이걸 가지고 그루퍼 낚시에 한번 도전을 해 볼 겁니다. 어떤 녀석이 좀 더 그루퍼에 어필을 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세요. 야, 이 뭔가 좀 기대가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못 잡으면 또 폭망 아니야. 그래도 한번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뭐 이 정도면. <laughs> 다음 영상에서는 뭔가 좀 더 재밌는 걸 가지고 돌아와야죠. <laughs>